성도의 생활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프랑스 파리 하면 여러분들 어떤 것이 생각납니까? 에펠탑이 제일 먼저 생각날 것 같습니다. 우리는 보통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근데 프랑스 파리 사는 사람들은 과연 그럴까요? 이 에펠탑이 천팔백팔십구 년에 세워졌는데 그 당시에 한 노신사가 매일 에펠탑 그 이 층 레스토랑에 와서 식사를 하는 것입니다. 그 매니저가 그것을 꾸준히 보다가 그 노신사에게 가서 묻습니다. 아, 어르신, 어르신은 참 에펠탑을 사랑하시는가 보군요. 라고 물으니까 이 노신사가 정색하면서 천만에요. 이 파리 시내에서 이 흉물스러운 건물이 보이지 않는 식당이 유일하게 이 식당이기 때문에 여기 와서 식사를 합니다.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 파리 에펠탑이라는 것이 랜드마크이고 당연히 파리 하면 에펠탑으로 생각하는데 그 당시 파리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 파리라는 건물 자체가 고풍스럽고 예쁘고 또 아담하고 아, 삼, 사 층 정도 높이에 꾸준히 이렇게 그 건물들이 참 예쁘게 그렇게 서 있는데 그 에펠탑이 한가운데 우뚝 철 기둥처럼 이렇게, 어, 우뚝 서 있는 이 모습이 좀 흉물스럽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좀 재밌지 않습니까? 우리는 에펠탑을 참 좋아하고 그 에펠탑 밑에서 사진 찍는 것을 좋아하는데 정작 그 예술을 사랑하는 그 파리 사람들은 그렇게 에펠탑을 사랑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그런 관광지 하면 여러 곳이 있는데 매년 이렇게 순위를 매기면 거의 파리가 거의 일 순위입니다. 파리가 거의 일 순위이고 그 다음 로마나 뭐 런던이나 이런 도시들이 또 순위에 올라가고 그리고 또 예외적으로 일본 도쿄가 삼 위 안에 들어갑니다. 아, 그리고 우리나라가 올해 우리나라 서울이 십 위권 안에 들어갔는데 아마 그 한류 문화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어찌되었든 대부분의 도시들이 어떤 도시들이냐 하면 유럽에 있는 도시들입니다. 왜 사람들이 유럽에 그렇게 많이 갈까요? 왜 유럽을 그렇게 좋아할까요? 왜 유럽을 그렇게 좋아하고 사람들이 많이 갈까라고 생각해보면 당연히 이렇게 전통과 문화입니다. 그 유럽에 있는 많은 건물들, 거리 거리 하나하나마다, 그리고 거기, 그곳에 사는 사람들 모두가 전통과 그리고, 어, 이야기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들의 이야기, 이 건물의 이야기, 그 거리의 이야기, 역사가 그곳에 다 묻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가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유럽이 사실은 쇠락해 가고 있는 곳입니다. 어, 기독교도 쇠락해, 쇠락해 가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 경제적으로도 정치적으로도 쇠락해 가고 있는 곳입니다. 슬럼가도 많고요. 그리고 거리에 그 노숙자들도 많고요. 그리고 얼마나 범죄율이 높은지 상상도 못합니다. 밤에 나가지 못합니다. 정말 무서운 동네들입니다. 그리고 또, 어, 이 유럽이라는 곳이 그 물가는 상당히 높은데 반면에 그에 비해서 그 임금은 상당히 낮습니다. 그, 그곳에 살기 정말 힘듭니다. 일자리를 구하기 힘듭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유럽하면 선진국, 그리고 아, 살기 좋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하지, 복지국가 살기 좋을 것 같다 라고 생각하지만 절대 안 그렇습니다. 어, 정말 유럽 힘듭니다. 어, 그렇게 망해가고 있는 유럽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럽에 많은 사람들이 가는 이유는 바로 전통과 역사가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외국인이 되어서 우리나라를 관광한다 라고 한다면 어디를 관광할 것 같습니까? 서울. 예, 서울 어디? 예를 든다면 이 금산에 구경을 하러 온다 라고 하면 저기 금강에 높이 솟아있는 그 흔들다리 그쪽에 갈 것 같습니까? 아니면 간장 만들기, 된장 만들기, 그리고 김치 만들기, 옛 사람들의 문화가 숨어있는 그런 곳에 갈 것 같습니까? 당연히 외국인이라면 역사와 전통이 있는 그곳에 당연히 가게 될 것입니다. 에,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역사와 전통을 지키고 그리고 유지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 입장에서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김치 만들기 관심이 가시, 가십니까? 간장 만들기, 뭐 된장 만들기 관심이 가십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별스럽지 않게 생각하고 그것을 왜 유지하나, 그냥 마트 가서 사오면 되지 라는 이런 생각입니다. 근데 외국인 입장에서는 다르죠. 이런 전통을 지켜내고 그리고 유지한다는 것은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리고 어렵습니다. 뿐만 아니라 또 지켜낸다 하더라도 이게 효율이 별로 없습니다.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실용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 전통을 지켜낸다는 것이 참 쉽지 않은 일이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이 만약에 정말 어, 힘있고 능력 있고 나름 매력 있는 그런 인생이 되고자 한다면 무엇을 쌓아야 되고 무엇을 배워야 될 것 같습니까? 새로운 것을 쌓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하면 나의 인생이 매력적이 되고 어, 좀 강하고 좀 힘이 있는 그런 인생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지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인생이 정말 매력 있는 인생이 되고자 한다면 흔들리지 않는 것이 있어야 됩니다. 흔들리지 않는, 정말 이렇게 가치 있는, 정말 인생의 철학이 있고 가치관이 있는 그런 인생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어, 내가 지키던 것을 늘 지키는 인생, 내가 늘 전통과 역사가 어, 내 안에 살아 숨쉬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인생, 그런 인생이 돼야 정말 어, 나름 가치 있고 매력 있는 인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뭘 공부하라고 하죠? 철학을 공부하셔야 됩니다. 예, 철학은 여러분들이 죽을 때까지 계속해서 공부하셔야 됩니다. 처, 철학 중에 가장 큰, 어, 높은 철학이 뭐라 했죠? 성경, 신학, 말씀을 계속해서 봐야 됩니다. 철학 공부를, 가치관 공부를 계속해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되도록 역사 공부하십시오. 역사 공부를 하더라도 세계사 공부를 하십시오. 그 세계사 공부를 꾸준히 하다 보면 이것이 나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볼 때 어떻습니까? 이 말씀이 현대적으로 보이십니까? 이것 해라 저것 해라 하는 이 말씀이 현대적이고 실용적으로 보입니까? 효과적으로 보입니까? 효율적으로 보입니까? 구시대적인 그런 말씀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옛날 사람들만 지킬 것 같은 그런 말씀으로 보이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당연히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말씀들이 있기 때문에 젊은이들이 교회 안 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도 그렇게 생각합니까? 이 말씀이 과연 내가 지켜야 될 하나님 말씀으로 생각하는지, 아니면 구시대적인 이 말씀 때문에 오늘 현대의 우리의 실생활과는 좀 맞지 않는 그런 말씀으로 생각하는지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책에서 늙은 마귀가 자기 조카 마귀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너는 무슨 일이 있어도 그의 시선을 감각적 경험의 흐름에 붙들어 두어야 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우리의 시선을 어떻게 하라고요? 감각적 경험의 흐름에 붙들어 두도록. 우리가 뭘 보느냐는 거죠. 여러분들이 아침에 일어나면 뭘 보죠? 뉴스 보고, 뭐 티비 보고, 그리고 또 뭐 잡지 보고, 무엇을 보십니까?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현실적인 것들, 실용적인 것들, 그리고 실생활에 쓰일 법한 것들, 정치, 경제, 문화, 뭐 드라마, 뭐 예능, 뭐, 뭐 탤런트는 어떻게 어떻게 하고 뭐 뭐 하고 하는 이런 것들, 실생활 나에게 관심이 있고 내, 내, 나에게 어떤 어, 그 현실적인 어떤 이익이 있을 법한 그런 눈에 보이는 것들에만 시선을 집중하게 만들고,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 하나님의 말씀 같은 것들, 천국이라는 것, 혹은 뭐 믿음, 소망, 사랑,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 이런 것들은 관심을 가지지 않도록 만드는 거죠. 시선에서 멀어지도록. 가끔씩 한번 보고 어 그렇구나 하고 그냥 지나가버리고 나의 시선은 항상 현실에만 묶여 있도록 만드는 것. 이것이 마귀의 전략이라는 거죠. 마귀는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영적이고 그리고 하늘의 것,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서 그렇게 집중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를 타락하게 만드는 비결이라는 거죠. 여러분들의 시선이 어디에 있습니까? 현실적인 것, 실용적인 것에 있습니까? 그런 것에만 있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 마귀의 유혹에 지금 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하나님 말씀, 천국, 믿음, 소망, 사랑 이런 것에 나의 소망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것에 시선을 집중시키면 마귀는 여러분들을 넘어뜨리지 못합니다. 당장 우리 눈에 효과가 보이지 않는다고 하여서 그것을 어, 의미 없는 것으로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 집중하면 오히려 우리의 인생이 든든하지 못합니다. 흔들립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든든합니다. 가치가 세워집니다. 진리가 세워지고 내 안에 있는 철학이 세워집니다. 그래서 흔들리지 않는 인생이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에 대하여서 우리가 가치 있게 두고 그 말씀이 나의, 나에게 마치 나의 인생의 역사와 전통처럼 그렇게 사용되어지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맨 첫 번째로는 거짓 없는 사랑입니다. 사랑을 하되 거짓 없이, 즉 가면을 쓰지 말고 사랑을 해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도 가면을 쓰고 사랑하는 것, 사랑하지 않는데 사랑하는 것처럼 가면을 쓰고 하는 것은 가증스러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물며 예수 믿는 사람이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사랑하는 척 그렇게 거짓스럽게 어, 가면을 쓰고 사랑하는 것처럼 하는 것은 가증스러운 일입니다. 내 안에는 여전히 집착이 있고 사랑이, 어, 욕망이 있고 한데도 사랑하는 척 하는 것은 가증스러운 것입니다. 오늘날 사랑이라는 단어처럼 이상하게 변화되어진, 변질되어진 그런 단어가 없는 것 같습니다. 동성애도 사랑이라고 그러고, 욕망도 사랑이라고 그러고, 집착도 사랑이라고 그러고, 그리고 스토크질 하는 것도 사랑이라고 그러고, 온갖 것들의 사랑이라는 이름을 붙입니다. 아닙니다. 사랑에는 가, 가면이 없습니다. 진실되어야 됩니다. 거짓이 없습니다. 이것이 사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한다면 먼저 거짓말하지 말아야 됩니다. 거짓이 없어야 됩니다.
진실되어야 됩니다. 거짓말 한다는 것은 나의 이익을 위해서 거짓말 한다는 뜻입니다. 상대방에게 이익이 되든지 안 되든지 그건 상관없이 나에게 이익이 되기 때문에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많은 정치인들이 정말 국민을 사랑한다고 그러고 국민을 위해서 한다고 하는데 다 거짓말입니다. 거짓말하지 않는 정치인 저는 보지 못했습니다. 다 거짓말입니다. 거짓말한다는 것 자체가 그 안에 욕망이 있다는 뜻입니다. 욕망이 있고 욕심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거짓말한다는 뜻입니다. 거짓말하는 사람 안에는 사랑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거짓말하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뭐, 어, 뭐 하얀 거짓말 혹은 어떤 그 선의의 거짓말, 예, 그것도 나름 정말 상대방을 위해서, 정말 상대방을 위해서 어떤 선의의 거짓말을 할 수도 있겠죠. 그냥 정말 내가 상대방을 위해서 거짓말 하는지를 돌아봐야 됩니다. 거짓말하지 말아야 됩니다. 진실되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해야 됩니다. 선에 속한다는 말은 선에 딱 붙어 있다는 뜻입니다. 선에 붙어 있고 악은 멀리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랑이라는 말로 이것도 괜찮아 저것도 괜찮아 라는 식으로 하면 안 됩니다. 악을 멀리 해야 됩니다. 악을 싫어해야 됩니다. 미워해야 됩니다. 깡패들도 나름 의리가 있습니다. 의리를 지키려고 합니다. 악한 짓을 하면서 그 악한 짓에 대하여서 서로 지켜주려고 하고 나름 의리를 지키려고 합니다. 그러나 악한 자들끼리 악한 것을 서로 보호해주고 지켜주는 것은 의리라고 하지 않고 악한 짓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가운데 어떤 친한 친구가 있다 하더라도 그 친한 친구가 악한 말과 악한 행동을 한다면 그 친구에 대해 나는 그 악한 말과 행동 싫어, 하지 마 라고 말하는 것이 그것이 사랑입니다. 그것도, 그것조차도 품어주고 그것조차도 이렇게 괜찮다라고 말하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십시오. 악은 그 모양이라도 닮지 마십시오. 선에 딱 붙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악은 멀리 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사랑은 먼저 존경하는 것입니다. 어떤 여자가 기도원에 가서 하나님, 남편 정말 밉습니다. 어떻게 좀 안 될까요? 남편 좀 바꿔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하십니다. 네가 먼저 사랑하고 존경하라 라고 그렇게 응답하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네가 하면 나도 할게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남이 나를 존경하든 사랑하지 하든 하지 않든 내가 먼저 존경하고 내가 먼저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적인 질서입니다. 헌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헌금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헌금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사람이 헌금, 헌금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헌금을 하는 것입니다. 저 사람은 돈도 많으면서 왜 헌금하지 않느냐라고 비판하거나 그렇게 따지지 않습니다. 내가 먼저 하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사랑함으로 헌금하는 것이 헌금의 원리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먼저 존경하는 것입니다. 누가 먼저 존경한다고요? 사랑하는 사람이, 내가, 그리고 은혜 받은 사람이 먼저 존경하고 먼저 사랑하는 것입니다. 남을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조차도 그 어린아이를 존경해주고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무시하지 마십시오. 깔보지 마십시오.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십시오. 그 사람의 생각이 나보다 낫다라고 생각하십시오. 남을 존경하십시오. 이것이 영적인 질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소망 중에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사랑한다는 것은 소망을 잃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즐거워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비행기 안에서 그 좁은 자리에서 열 몇 시간 비행기 타고 가본 적 있으십니까? 네 시간, 다섯 시간 가는 것도 쉽습니까? 네 시간, 다섯 시간 가는 것도 힘든데 열 몇 시간을 그 좁은 의자에 앉아서 비행기 타고 간다는 건 보통 힘든 일이 아닙니다. 자고 일어나도 또 거긴 것 같고, 자고 일어나도 또 거긴 것 같고 정말 힘듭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그것을 힘들다고 어렵다고 나를 이 비행기에서 내려달라고 하지 않죠? 왜 그러죠? 예, 조금 후면 엘에이 가서 엘에이 갈비 먹을 수 있거든요. 예, 조금 후면 그 유럽에 가서 멋있는 레스토랑 가서 거기서 어, 그 코스 요리 멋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참는 겁니다. 인내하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들에게 어, 한 두 달 정도 유럽을 여행, 마음껏 여행할 수 있는, 그 어디든지 여행할 수 있는 그런 자유가 주어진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나름 계획을 짜서 유럽을 여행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뭐부터 하겠습니까? 예, 계획을 짜겠죠. 뭐 J 같은 사람들은, 아니 P 같은 사람들은 어 그냥 가면 되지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저 같은 사람은 계획을 짜야 됩니다. 어디에서 뭘 먹고, 움직일 때는 뭐 타고 가고, 그리고 어디를 여행하고 계획을 짜야 됩니다. 계획을 짜, 짜는데 머리를 짜, 쥐어 짜면서 그렇게 밤새면서 그 계획을 짠다고 하여서 그것이 고생입니까? 그것이 고난입니까? 즐거움이죠. 그렇게 계획을 짜서 그곳에서 나름 멋있는 여행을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사, 믿음의 사람이 살아가는 것은 마냥 즐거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렵죠. 고생스럽죠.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말씀들, 어, 거짓 없이 사랑하고, 그리고 또 남을 먼저 존경해주고, 그리고 소망을 잃지 말고 즐거워하고, 이런 삶이 어디 쉬운 삶이겠습니까? 고생스럽죠. 그러나 그것조차도 소망을, 잃, 소망을 잃지 않고 그 나중에 있을 즐거움을 위하여서 참고 인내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공부하는데 뭐가 제일 힘듭니까? 어? 뭐라고요?
공부를 시작하는 거예요. 공부를 시작하는
영어도 어렵고 수학도 어렵고 다 어렵겠지만은 제일 나를 어렵게 하는 것은 뭐냐 하면 공부를 해도 성적이 안 오른 것. 이게 제일 나를 힘들게 만듭니다. 나름 열심히 공부한 것 같은데 성적이 안 오를 때, 그때가 제일 힘듭니다. 그때 뭐 해야 되냐면 참고 인내해야 됩니다. 그때 참고 인내해야 진짜 성적이 오르는 겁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인생이 결코 쉽습니까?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소망을 잃지 않고 참고 인내할 때 결국에는 나중에 단 열매를 맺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심으로 사랑할 줄 알고 소망을 잃지 말고 즐거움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부지런하여 열심을 품고 그리고 섬겨야 됩니다. 마을에서 버스를 대절하여서 어르신들을 모시고 여행지로 어떻게 즐겁게 여행을 떠납니다. 근데 어느 여행지에 가가지고 이제 그곳에 쉬면서 간식도 먹고 한 두 시간 정도 즐겁게 노십시오 라고 하는데, 마을 어르신들이 내려서 이렇게 여기저기 옹기종기 모여서 놀다가 어떤 한 할머니가 보니까 저기에 쑥이 많이 있는 겁니다. 쑥이 많이 있어서 그것을 보니까 또 욕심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서 생겼는지 모르게 칼을 들고 옵니다. 칼을 가지고 와가지고 쑥을 캐는 겁니다. 이 쑥을 캐는데 그러면 이 할머니 한 명이 그러고 있으니까 다른 할머니도 우르르 몰려가지고 쑥을 캐는 겁니다. 두 시간 동안 이렇게 구경하라고 했더니, 여행하라고 했더니 가서 두 시간 동안 쑥 캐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두 시간 동안 쑥을 캐고 난 다음에 나중에 돌아가면서 할머니가 아이고 아이고 힘들다, 두 시간 동안 고생했다 하면서 타시는 할머니들 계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뭐라고 하죠? 잘 놀았다, 잘 놀다 간다 라고 말을 하면서 차를 탑니다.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늘 하나님 말씀을 보고 그리고 설교 준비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합니다. 설교 준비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나름 고생합니다. 힘듭니다. 때로는 정말 하기 싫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설교 준비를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설교 준비를 하다 보면 하나님 말씀 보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은혜가 됩니다. 그리고 또 은혜가 되기 때문에 또 거기에 집중하게 됩니다. 그러면 두세 시간, 세네 시간은 그냥 훌쩍 지나갈 때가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힘들고 어렵지만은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일은 해야 되겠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집중되어지고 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까? 나름 의미가 있고 나름 가치가 있고 힘들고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내가 해야 되고 또 집중하다 보면 재미도 있고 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까? 그런 일들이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런 일들이 여러분들에게 맞는 겁니다. 오늘 십일 절에 보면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거죠? 어떤 것이 주를 섬기는 거죠? 특별하게 이 교회에 나와가지고 특별한 어떤 일을 해야 주를 섬기는 것입니까? 오늘 여기에 말씀에 나온 대로 거짓 없이 사랑을 하는 것, 진심으로 사랑해주는 것, 가면 없이 사랑해주는 것, 그리고 뿐만 아니라 또 형제를 사랑하고 또 존경해주는 것, 그리고 소망을 잃지 않고 즐거워하는 것, 이것을 계속해서 하는 것이, 그것이 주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다른 것이 주님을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너무 이렇게 인상 쓰고 있지 마십시오. 너무 근엄하게 막 무게 있게 있지 마십시오. 웃으십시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사랑해 주십시오. 나의 사랑을 전하십시오. 섬겨 주십시오. 존경하십시오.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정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삶이 결코 쉽지 않고 어렵지만은, 그러나 이 할머니들처럼 열심히 두 시간 동안 어, 쑥 캐고 가면서 잘 놀았다, 잘 놀다 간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비행기 안에서 그 좁은 곳에서 열 몇 시간 동안 고생하지만은, 그러나 그곳에 도착해서 내가 엘에이 갈비를 먹을 것이다라는 그 즐-, 즐거움으로 살듯이 우리가 하늘나라를 소망하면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거짓 없는 사랑을 하십시오.
가면을 쓰지 마십시오. 진실된 마음으로 사십시오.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거짓을 미워하십시오. 악을 미워하십시오. 악은 그 모양이라도 닮지 마십시오. 선에 딱 달라붙어 있으십시오. 그리고 형제를 사랑하시고 먼저 존경하십시오. 네가 먼저 나를 사랑해야 나도 너를 사랑한다 하지 마시고 내가 먼저 사랑하십시오. 이것이 영적인 질서입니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십시오. 여행지로 떠나는 비행기 안에서 좁아도 즐거워하듯이 그렇게 소망을 가지고 즐거워하십시오. 앞에 열거한 그런 거짓 없는 사랑, 형제 존경, 소망 중에 즐거워함, 이것을 계속해서 열정을 가지고 하십시오. 부지런히 하다 보면 그것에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또한 우리 모두가 은혜를 받을 것입니다. 그렇게 주를 섬기면서 살아가다가 마지막 날에 잘 놀다 간다, 잘 있다 간다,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여기까지 살았다 라고 고백하며 하늘나라 갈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의 욕심대로 우리의 욕망대로 살아가는 것은 아닌지 돌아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이 내 삶의 진리인 것을 알고 거짓 없는 사랑을 할 줄 알고 형제를 진심으로 사랑하여서 존경할 줄 알고 또한 어, 소망을 잃지 않고 즐거워할 줄 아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열정적으로 살아가는 우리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